안녕하세요, 세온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온입니다. 저희가 오늘 왜 모였죠?
학교에서 점점 MT를 가잖아요. 20학번 이후로 이제 MT를 제대로 가본 적이 없다 보니까 술게임도 아마 <laughs> 잘 모르실 거란 말이에요.
MT 전 필동 영상 같은 건가요?
휴대폰이 문제될 것 같아.
이 영상 보고 공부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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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고자 하는 취지에서 예,
바로 남자.
음,
여러분들을 초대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혹시 여기서 MT 가보신 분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대박.
음. 어,
MT를 왜 못 가셨지?
20학번 중에 가보신 분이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MT 안 가보셨으니까 환상 그런 로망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
그렇죠. MT를 가면 어 일단 로맨스가
산책을 갔다 오는
산책.
그렇죠.
아,
그런 로망이 있고요. 친구들을 여럿이랑 이제 모이니까 더 엄청 친해질 수 있고 잘 안 친했던 친구들과도 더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장터가 되지 않을까.
환상이 있다.
음,
엄청 센세이션했던 게 그렇게 놀아본 적이 없거든요.
오, 맞아.
그러니까 미쳐있는.
네, 그 분위기를 한 번도 고등학교 때,
본인 얘기하시는
고등학교 때 한 번도 그렇게 놀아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대학교 와서 진짜 처음 시, 신입생 때 그것도 처음 딱 경험을 해보니까 되게 재밌었고.
음. 음.
저도 1학년 때 MT를 처음 갔을 때 똑같이 이제 놀란 게, 아, 이게 노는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딱 그,
음.
아, 이게 노는 거구나를 딱 그 머릿속에 그 전구가 딱 켜지는 그런 느낌?
머릿속에 전부가 다.
네, 전구가 딱 켜져서 이제 그때부터 MT 가는 행사가 있으면 거의 저는 대부분 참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MT가 또 친해지고 그런 거 다 봤는데 이제 친해지는 방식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서로의 밑바닥을 보면서 친해지기 때문에 처음 가시는 분들은 긴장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사실 이제 가기 전에 본인의 주량을 정확하게 알고 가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음, 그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네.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TV에서 본 MT는 막 이런 대야에다가 막 술 다 섞어가지고 마셔 이러고
그거 막 응답하라 시리즈에 나오는 <laughs> 사회자분이 뭐라 그랬죠? MT 가서 살아남는 방법?
네, MT 가서 어떻게 해야 이제 끝까지 남고 어떻게 해야 이제 좋은 추억들을 많이 가져가는지 온전히 예.
끝까지 살아 이제 MT를 처음 갔을 때 끝까지 살아남으려고 하는 마음이 저는 좀 괘씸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MT에 갔으면 그냥 술 먹고 죽으세요, 그냥.
그냥 처음 갔으면 죽으세요 그냥.
그게 MT의 묘미입니다.
이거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강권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저희 절대, 저희 절대, 아니 저희 절대 이렇게 술 따라주면서
절대 강권하는 건 아니고.
아, 선배님.
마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희 약간 이런 식으로 해요.
아,
딱 따라줘. 아, 너 일단 따라주기 전에 지우야 괜찮아? 너 마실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고 괜찮 안 괜찮다 그래. 그러면은 못 주잖아요. 그러면 너 시체방 가서 자라. 약간 이런 식으로 가서 자서 쉬고 와라.
어.
분위기 망치지 말고.
저 모르 모르는 저는.
장난이고요. 그냥 분위기.
아, 근데 뭐 시작할 때는 본인 주량을 정확히 알고 가라고 <laughs> 그렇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까 했던 말이랑 반대인데
생각 없이 그냥 막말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어제 오늘 복귀해가지고 술에
네, 지금 술 덜 깬 상태.
약간 술이 아직 덜 깬 상태예요.
술 덜 깼어.
덜 깨가지고 네. 한 줄로 요약하자면 그냥 술을 좀 마셔라.
그냥 마셔라 그냥.
그게 MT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다.
그러면 술을 못 마시는 사람은 MT를 못 즐기는 어, 뭐예요, 이거?
아니요, 즐길 수 있죠. 이게 그러니까 본인의 주량이 정해져 있잖아요.
점점 이제 궤변으로.
술을 아예 못 마시는 사람이 없잖아요. 이슬톡톡은 마실 수 있잖아요.
아, 근데 아예 못 마시는 사람이 있을 수도.
아예 그냥 그 알코올 0.1%한 방울도 그런 사람은 그냥 오지 마세요.
네, 그럼 그냥
저 모르 모르는 저는 하면 되니까
장난이고요. 아 근데 그 은지 씨도 술 잘 못 드시는데 저희 MT 와가지고 저희 저희가 재밌게
재밌게 놀았잖아요, 근데.
아, 그쵸, 그쵸.
놀아드렸잖아요. 재밌으셨어요?
아니 저 아니 술 못 먹는다고 하니까
강요인데요?
아 그러니까 아니 야 이게 또 저희가 신입생 5팀 다 같은 같은 조였거든요.
저희는 아예 아예 예, 사, 가- 같은 같은 조였는데
아,
했더니 또 이렇게 운명적으로 같은 조였어요.
같은 조였는데
아.
웃겨. 우와, 우와.
안 먹는다고 해서 안 줬어요 저희는.
아니 이거 말씀해주 저희가 뭐 먹였어요?
재밌으셨어요?
아니요.
안 먹였죠? 강요 안
네.
그게 재밌었잖아요, 근데.
했죠? 저희 물만 따라주고 음료수
재밌었습니다.
아
따라주고
아, 이게 너무
그렇다니까요.
그러면 이제 각자 이제 과에서 좀 재밌는 게임? 가장 이제 많이 하는 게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희는 팅팅탱탱을 가장 많이 했던 후라이팬 놀이를
프라이팬.
오.
사실 이거 어, 뭐야 후라이팬 놀이 뭐가 재밌다 이렇게 하는데 저희가 하는 후라이팬 좀 다릅니다. 저희는 이제 옛날 기존의 후라이팬처럼 이름만 이렇게 뭐 은지넷 뭐 이렇게 건이넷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약간 그 사람의 소속이나 뭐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옷, 뭐 특징 그런 거를 전부 다 종합을 해서 그렇게 공격을 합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미컴이니까 미컴 넷 하면은 미컴에 소속된 사람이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넷 이렇게.
오.
근데 만약에 거기서 한 명이라도 못했다? 그럼 미컴이 전체 다 마시는 거예요.
거기 소속된 사람이 다 마시는 건가요?
그쵸.
재밌다.
어,
괜찮다.
메론 레몬 메론 레몬 게임이라고 이게 메론이랑 레몬 아니면 레몬이랑 메론을 쌓아가면서 말하는 거예요 박자로.
지금도 어렵는데.
이게 그냥 해도 어려운데 술 먹고 하면 진짜 다 걸리거든요 이게.
어,
술 마시면 또 이게 발음도 꼬이고 정신도 없다 보니까
음.
한 세 명 안에서 끝나는 게임입니다. 메론 레몬 메론 레몬.
음.
음. 어, 저는 딸기 게임? 그거 알고 기분이에요?
기본이죠, 완전.
아, 국룰, 국룰.
아, 그것도 뭔가 한번 설명해주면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다들 다들 뭐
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대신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표정을 감추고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딸기 게임을 하면 딸기 게임 일단 설명부터 드릴게요.
아니 저 저희는
딸기 게임이 뭐냐고
어, 전문가야.
딸기를 박자에 맞춰서 말을 하는 거죠. 이렇게 순서대로 가면서 이렇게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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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이렇게 하는 건데 저희는 이제 딸기가 좋아를 하면 이제 바로 이제 기각을 시키고 왜냐면 이제 게임이 난이도도 너무 낮고
오.
네.
아,
솔직히 이거 안 걸려요.
루즈해지고
예, 안 걸리기 때문에
그거 있잖아요.
아,
딸기, 수박, 참외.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그것도 그건 기각은 안 하긴 하는데 그것도 이제 다 웬만하면 잘하기 때문에 보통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아,
이제 리버스를 많이 하죠.
아, 맞아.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리버스 롬매
오,
롬매 롬매 외창 롬매
외창 박수 솜양 딸기
진짜 재밌다.
아,
오. 저는 저 이거 인트로 좋아해서 좋아하는데 조합 게임 아세요?
조합 게임 좋죠.
근데 저는 제가 처음 들었을 때는 MT까지 왔는데 조합 게임 해볼까? 이렇게 했거든요.
음, 네.
근데 되게 다르게 하더라고요.
또 마셨는데 조합 게임 할까?
물도 마셨는데 조합 게임 할까?
어, 이렇게도 하고
그냥 솔직히 그거 그냥 앞에 있는 거 자기 맘대로 바꿔도 될 거.
그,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기 때문에
네. 네, MT 맞아.
아,
MT 꿀팁. 목소리를 키워가세요.
목소리 큰 네, 목소리 큰 사람이 이깁니다.
목소리가 크면은 그냥 다 이겨요.
그 분위기에 맞게끔 이거를 바꿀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이 게임 좋아합니다. 뭐 또 좀 대표적인 게임 뭐 있지 않나요? 뭐 지하철이라든지.
자, 동물왕국
음, 뭐, 뭐 있더라? 아, 동물의 왕국 같은 것도 있고.
아, 동물의 왕국도 있고.
저는 이런 재질 좋아해요. 약간 홍삼, 동물의 왕국 재질. 약간 저는
음,
음,
술 게임은 술 게임의 목적이 tension up이잖아요. 분위기 띄우기, 엄청 시끄럽게 소리 지르고.
음, 음.
근데 동물의 왕국이랑 홍삼 하다 보면 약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또 술도 마시고 하면 또
어,
맞아요.
제가 말하고 얘도 말하고 이런 게 술 게임의 본질 아닌가.
그럼 우리 과만에 있는 거, 그 평창올림픽 아시죠? 그 약간 동무 마셔라 하는 그 매기는 진짜, 맞아요.
공산당 게임이랑 비슷한 건데 약간 좀 더
어.
다 가- 같이 tension up을 할 수 있는
맞아요.
올림픽 이 개최지를 선정할 때 뽑잖아요, 이제. 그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예요.
그 뭐라 그러지?
네, 두두두 하고 뭐 뽑는 척을 해, 뽑는 척을 해요.
두구두구두구 하면 이제 이렇게 뭐 시상식 그거 보는 것처럼 뽑는 것처럼
네. 예를 들어서 넌 뭐, 뭐 해주고
This year
뭐 The name is 원지호 하면은
the name
아, 그럼 제가
그냥 어, 기뻐하면서 마셔야 돼요.
기뻐하면서 막 축하해주고
기뻐 왜냐면 개최지로 이제 발탁이 되셨으니까 기뻐하셔야
아,
엄청
되고
아,
기뻐하셔야 돼요.
아
아, 어,
그러면
술을 마셔야 되는데 이제 기뻐해야 되는
재밌어.
아 이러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거죠.
어,
마시는 거예요. 그냥 이것도 매기는 게임 같아요.
매기는 게임인데 좀 더 기쁘게 마실 수 있다.
재, 재밌게 어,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재밌다, 재밌다.
그리고 이제 또 하면 안 되는 약간 분위기가 쌓이, 쌓여지는 게 있잖아요.
하면 안 되는 제가 또 그걸 정리해 왔습니다.
제가 제가 화가 많이 났었어요.
사실 이제 신입생 친구들이 하는 거는 괜찮아요. 모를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다음 MT에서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임이 이제 첫 번째 이제 배스킨 라빈스 31
귀엽대.
세개 말하는 게 무슨 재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30일까지 그게 재밌어요? 한 명씩 돌아서 1, 9, 2, 3, 4 이게 그 분위기가 초상집이에요 그냥 바로 기각시키고 다른 게임 하는 거.
음. 아, 맞네, 맞네.
그 다음 두 번째 솔직히 더 게임 오브 데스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아, 더 게임, 그냥,
아 신난다
신난다.
아, 맞아, 맞아.
재미난다 이건데 이제 맞아요.
근데 신도 안 나고 재미도 안 나요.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기다려야 돼요.
아,
이거 자겠어 진짜로.
그 다음에 아우
어, 나 지목 안 당하면 자겠어요 진짜로. 근데 이게 또 또 저희 과만 그런 걸 수도 있고 다른 과분들은 또 좋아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사실 근데 네. MT 가서 그런 분위기를 띄우기에는 맞지 않는 게임이 맞지 않은 게임이다라고 저희는 그렇게
어, 소문을 많이 들었는데 좀 충격을 받았던 게 술 게임 하는데 눈치 게임이라든지 007빵이라든지 침묵의 아 그냥 007빵도 뭐 그런데 침묵의 007빵은 걸리지 않는
공공 침묵의 침묵의 007방 007방 그러니까 술자리는 왜 하냐? 사- 서로 시끄럽게 하고 떠들면서 웃기 위해 하는 건데 침묵의 공을 침묵이란 단어가 애초에 그 모순돼요 그 술자리랑 그렇기 때문에 침묵의 007방 뭐 이게 뭐 재밌어
그러니까 그쵸 그쵸 그리고 남은 그러니까 그 여러 명 있는데 남은 사람들은 그냥 음, 돈 내고 돈 내고 놀러 가는 <laughs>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
그러니까 근데 저희가 다 해주는 게 본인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MT에서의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19학번 이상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맞아요 솔직히 이거 공감 못한다?
그러면 이제 놀지 마세요.
찾아 찾아오세요 는 장난이 장난 찾아오지 마시고요. 저희랑 이제 문화가 다를 수도 있으니까 약간 그 부분 좀 이해를 네 이해를 좀 해주시고 저희는 약간 이렇다 느낌이.
네. 존중 존중합니다. 네.
음.
노랑색.
노랑, 노랑.
너 신입생 아닙니다.
정신 차리세요, 정신.
레몬, 메론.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The name is 아, 우건희. 네, 다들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었나요?
즐거웠습니다.
어, 그죠.
어떠셨나요?
가실 MT 가실 건가요?
아니요.
아 이런 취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에이, 에이, 에이.
자 이런 이런. 자 다시 갈게요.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자 MT 가실 건가요?
정말 가고 싶습니다. 추천합니다.
아.
응원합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재밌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제 술은 MT 가셔서 좀 적당히 드시고 그리고 뭐 강요는 절대 하지 마시고 특히 선배가 후배한테 후배가 선배한테 할 수 있지만 근데 서로 강요하지 마시고 재밌게
음.
건강한 음주 문화.
건전한 음주와 재밌는 음주 문화 술 게임 알려주고 후배들 이렇게
안, 아까 안 알려주신다면서요.
강하게 기억에 남는.
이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어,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이거 진짜 엄청 착한 거 방금.
그죠 그죠. 마무리 인사할까요?
네, 그냥.
저희 영상을 보시고 MT 가셔서 꼭 재밌게 즐겁게 안전하게 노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